이 말은 설계자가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니시자와 류에라고 하는데 40대의 건축의 프리츠커 상이라고 하는 건축의 노벨상이라고 하는 프리츠커 상을 수상한 사람이에요. 광주와 그 자매 도시가 센다이입니다. 일본 센다이. 센다이에 가도 이분의 작품이 있어요. 니시자와 류의 작품이 있습니다. 그 미디어텍이라고 하는 도서관인데요. 그것도 그 사람의 작품이에요. 자, 자연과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압도하면서 위로 솟은, 즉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말하는 그 어떤 뭐랄까요? 그런 게 아닌 땅속으로 들어가 버린 거죠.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오시마에서 한 가지 참 재밌는 것. 자, 섬 전체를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섬 전체를. 그 중에 하나가 낡아빠진 대중목욕탕을 지금도 저는 거기 가서 일본 할아버지와 같이 목욕을 했습니다. 제가 찍은 사진들이 나와요. 목욕탕에서 할아버지를 찍어 온 게 아닙니다. 그건 큰 성 뭐가 되니까요. 그 들어가기 전에 화장실이라든지 이걸 사진을 찍었죠. I love you라고 하는, 여러분 탕이 일본어로는 you로 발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I love you라는 것은 나는 목욕을 좋아해도 되지만 당신을 좋아합니다라는 뜻도 되죠. 두 가지 의미입니다. 오다케 신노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작품이죠. 자, 이 섬 사람들의 기억, 고향성을 회복해 준 사례죠. 일본의 전통인 목욕 문화를 바탕으로 기존의 허름한 목욕탕을 목욕탕 미술관으로 바꿔보죠. 현대 미술이 된 목욕탕이에요. 목욕탕 자체가 하나의 현대 미술입니다. 밖은 이렇게 됐습니다. 탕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일본어로 유로 발음이 됩니다. 입장료를 내고 들어가면 미술관이 된 목욕탕에서 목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들어갈 때 그 타올 역시 100엔인가 받는데 1,000원 정도 되죠. 그거 되는데 쓰고 나올 때 하나 기념이 됩니다. 가져올 만해요. 아니면 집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면 그걸 가지고 쓰셔도 되고요. 이곳의 모든 소품, 화장실의 변기, 입욕 관련 시설, 이게 일본 각지에서 수집해온 폐품들입니다. 자연스럽게 바다로 흘러 들어온 것, 이런 것들을 모아서 만들어 놓은 거죠. 그들의 기억과 타자의 기억, 이걸 만들어 놓아서 새로운 기억을, 그리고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 놓은 거죠. 여기서 탕 속에 몸을 담그는 행위는요, 과거 기억 속에 몸을 담그는 행위입니다. 결국 기억의 회복입니다. 고향성의 회복을 얘기하는 거죠. 화장실 변기입니다. 변기도 제가 몰래 사진 찍다가 저한테 걸렸습니다.
목욕탕 아닙니다. 이 편인 여성이죠. 여러분, 일본에서는 탕을 바꿨습니다. 가끔씩 바꾸죠. 일반적으로 남탕은 여탕만 쓰면 때가 안 빠진대요. 바꾸면 음양의 조화라고 하는 게 그래요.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때가 빠진대요. 이 안에 재밌는 것은요, 물속에 춘화가 들어있습니다. 들어가서 저는 눈이 안 좋거든요. 안경 가지고 봐야 되는데 안경을 벗고 들어가서 잘 못 봤습니다. 봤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춘화가 들어있어요. 이 참 재밌는 거죠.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이 안에 춘화가 있다는 것도. 그리고 그 테시마라고 하면서 제 집사람과 진짜 그 흩어지면서 그 갔던 테시마, 이 테시마를 갔더니 이게 언덕바지에 땅속에 묻혀 있어요. 위에서 보니까 우주선 같기도 하고요. 구멍 하나 뚫려 있고요. 그리고 물방울 같기도 하고요. 하나의 거대한 물방울 같기도 하고요. 들어가서 보면 작품이 있으려나? 작품은 한 점도 없습니다. 작품은 뭘까요? 바닥에서 물이 조금씩 올라오는데요. 올라와서 물방울들이 만들어져 가지고 흘러내려갑니다. 이게 작품이에요. 그게 작품은 아니죠. 자기가 서서 사유하는 게 작품인 거죠. 물방울을 바라보면서. 여기는 인구가 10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진짜 한적한 곳이에요. 거기에 갔더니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양한 무슨 바닷가에다가 프랑스 작가가 만들어 놓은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다양한 게 있습니다. 걸어서 숲속에 중얼거림이라고 하는 작품. 진짜 숲들이 그날 바람이 많이 불었는데 중얼거리는 게 아니라 싸우는 것 같더라고요. 대나무 숲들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니시자와 류에가 설계를 했는데요. 그 어느 개구부에도 유리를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환경과 건축, 예술의 조화와 연속성 때문에 그랬다는 거죠. 유리를 넣으면 아무래도 외부와 완전히 분리되어 버릴 것 같아서. 반면에 개구부를 열어놓으면 바람이나 비, 소리 이게 순환을 하게 됩니다. 그 자체가 작품이에요. 거기에 좀 오랫동안 머물렀는데요. 자, 태양이 어디로 가느냐에 따라서 이 안의 모습이 달라집니다. 그 작품이 달라져요. 미술관 안에서 테시마의 자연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아닌 동시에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생겼습니다. 밖에서 보면.
여기 역시 멀리 걸어서 돌아가게끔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더 이 테시마에서 만날 수 있는 게 시마키친이라는 거예요. 시마는 섬이라는 뜻이죠. 섬 부엌이라는 뜻입니다. 버려진 집을 건축가 료아베라는 사람인데 이걸 개조해 가지고요. 여기에 도쿄의 유명한 호텔의 그 셰프가 와서 주민들과 함께 그 섬에서만 나는 그 재료로 음식을 합니다. 그걸 팔아요. 이게 하나의, 그러니까 음식을 통해서 자연과 일치를 이루고요. 이게 다른 데서 있는 게 아니라 지금 이제 제가 갔을 때는 그 셰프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죠. 없죠. 돌아가야만 삶의 터전으로 돌아가야 되니까요. 섬 주민들이 전부 다 같이 거기서 공동체입니다. 섬 주민들이 거기서 일을 해요. 자, 이쪽이죠. 부엌입니다. 아주 소박한 반찬입니다. 생선과 이런 식으로요. 제 이제 오늘 강의는 이제 여기서 끝내려고 하는데요. 버림받았던 섬의 인문성의 체화로서의 고향성, 이걸 회복시켜줌으로써 섬을 완전히 재생해냈죠. 고향성은 낯익음입니다. 과학 철학자 바슐라르가 자신의 저서 공간의 시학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떤 공간에 감싸이듯이 들어있을 때 안온함과 평화로움을 느낀다고요. 안온함입니다. 그러니까 생각하는 대로 살기 위한 전제이기도 하죠. 고향성 회복을 얘기를 했습니다. 자, 다음 시간은 제가 다음 주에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던 대로 문학과 건축, 그 다음에 도시 읽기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강연에서 도시의 논리적 토대에서 인문적 사유, 이 주제 역시 제가 썼던 논문입니다. 이건요. 근데 그 주제는 김양현 학장님이 저한테 제가 이러이런 걸 하는데 주제가 뭐면 좋겠냐 했더니 그때 본인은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자, 그걸 얘기를 할 겁니다. 그때 못다한 얘기라든지 이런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부터는 그 질의응답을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궁금하신 거 있으면 거기에 대한 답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